일단 맛을 한마디로 말하자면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미니입니다. 오늘은 굽네 치킨의 신메뉴 마라고추 바사삭을 제가 들고 왔어요. 이 제품 가격은 기본 21,000원에 순살 변경으로 4,000원 추가해서 25,000원인데 고추바사삭 10주년 기념 할인 이벤트로 3,000원을 할인받아서 22,000원에 구매를 했고요. 특징이 기존 고추바사삭에서 마라 후레이크, 땅콩, 고추부각을 넣어서 좀 더 매콤바삭해진 게 특징이라고 하고요. 기존의 고추바사삭은 소스로 마블링, 고블링을 다 주는데 이 제품은 마블링만 준다고 해서 고블링은 제가 따로 들고 왔어요. 그럼 과연 어떨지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뜯으면서 느끼는 거는 마라향이 미쳤습니다. 비주얼이고요. 먹어볼게요. 일단 맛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맛있습니다. 뭐 치킨이니까 당연히 맛있는 그런 느낌인데, 근데 맛이 일반 고추 바사삭이랑 그렇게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냥 일반 고추 바사삭에 마라향만 첨가한 것 같아요. 굽네에서 말하길 좀 더 매콤 바삭해졌다고 했는데 조금 더 매콤해진 건 맞는 것 같지만 바삭한 건 잘 모르겠습니다. 맵기 같은 경우에는 맵찔인 저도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맛이고요. 마블링 소스와 함께 먹어볼게요. 그냥 맛있는 마블링 소스에 찍어 먹은 맛이고요. 고블링 소스, 고블링 소스에 찍어 먹은 맛입니다. 근데 계속 먹으면서 느낀 거는 먹다 보니까 마라 맛이 많이 나요. 그리고 이 제품 소스로 고블링이 아니라 마블링이 오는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. 마블링이 훨씬 더 잘 어울려요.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고추부각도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식감이 정말 바삭하고 매운맛이 전혀 없는 고추 맛입니다. 부각을 먹을 때는 김부각을 많이 먹었는데 이런 고추부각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치킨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마라맛 유행에 따라서 나온 제품인 것 같은데 한 번쯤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. 근데 먹다 보니까 마라 맛이 많이 나는 것 같은데.